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전 내놓고 막 이렇게 다니는 유부녀들도 없을 뿐더러 절대 그런 도시가 아니에요. 아이 왜 동탄의 이미지가 이렇게 되는지 아니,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게. 당대형 하고 있는데 디아? 나 그래도 친구창에 디아4 하고 있는 사람 4명이나 있어. 와, 그 많던 배틀넷의 친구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? 그냥 블리자드 게임을 하고 있는 사람이. 야, 잠깐만. 디아4가 4명이고 레저렉션이 3명이야? 시즌 오픈 날인데 그 많던 블리자드의 친구들.
왜 옵치는 아무도 없나요?
그러게요. 옵치가 PC방 순위. 아직 오버워치 6인데? 아, 서든이 3이구나. 야, 발로란트 잘 나간다고 하더만 아직 서든어택도 못 꺾어놓고서 뭔 발로란트가 잘 나가. 아직 서든도 못 이기고 있구만. 이거 게임 순위 10위까지밖에 못 보나? 와, 피파도 졸라 많이 하는구나. 아, 그래도 RPG로 누르면은 디아블로 나옴. 여기서는 또 메이플 스토리가 더 높네? 스팀 게임 순위 도타2. 오우씨, 펄럭. 전체 순위 못 보나? 한 게임 로우바둑이 점유율 비교. <laughs> 전투력 측정기. 승리자들. 여기가 이제 갓겜이라 불릴 만한 그런 목록들이다. 인싸 게임들. 도핑하고 디아 더 하냐고요? 죄송합니다. 제 몸이 안 좋아가지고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너무 건강한 게임을 해가지고, 아, 빨리 몸을 더럽혀야겠어요. 재밌다, 이거. 목록 보는 거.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. 스타도 아직 저거 PC방에서 많이 하는 거 보면 또 신기하고. 옵치도 PC방에서 많이 해, 아직. 던파, 디아2 레저렉션. 잠시나마 던전앤파이터와 메이플도 제꼈다고? 아, 아이온도, 맞아. 아이온도 사람들 많이 했다고 하더라. 전성기 때 와우 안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아이온 했다고 들었어. 그러니까 와우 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와우만 하는 거고, 와우 안 하는 사람들은 뭐 거의 아이온 했다고 들었어. 와우 하는 여자는 못 봤는데 아이온 하는 여자는 많이 봤다고? 출시되자마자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아 3위로 올랐다. 이후 오픈빨이 식으면서 현재는 7위로 내려간 상태. 현재 7위면 다행이지. 7위에 어떤 것도 몇 달 전이야. 목록에 없어. 로우바둑이의 영원한 라이벌 스타크래프트2. 검은사막 그래도 잘 나가는 거 아니었나? 로우바둑이랑 경쟁한다고? 이제 많은 분들이 디아포 시즌2에 가패치라고 좋아질 거라고 막 하는데 너무 힘드네요. 시즌3까진 가보라고? 와, 패스 오브 엑자일이 PC방송 6위까지 갔었어? 하긴 군단 때 오픈빨 제대로 받았었지. 군단 다음이 역병이었어. 패배자들. 야, 그래도 여기는 경쟁자들인데 로우바둑이한테 이제 패배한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도 FPS 동시 접속자 2위까지 올랐던 적이 있구나. 마비노기 내가 좀 처음 나왔을 때 기대했었는데 저 게임 베타를 처음 했을 때 진짜 약간 우론 느낌 나서 되게 기대 많이 했었어요. 베타 때 저도 10살에 맨손으로 공을 때려잡은 이민우 딱 저거 칭호 달았었거든. 결국 우론의 느낌은 안 나더라. 어?
로우바둑이에게 끊임없이 발렸다가 고급 레스토랑 시공의 폭풍 드립으로 컬트적인 유명세를 타고 입장료 패치로 10위권 이상이 머물며 승리무쇠에 기록된 시절도 있었다. 오, 겟앰프드도 잘 나가던 시절 있지 않았나? 나보다 좀 어린 애들은 겟앰프드 엄청 많이 했던 걸로 아는데? 22년 전에 잘 나갔다고? 아, 지금도 유튜브에서 잘 나가? 와, 2002년에는 뮤온라인이 리니지보다 더 많았구나. 그 뮤가 진짜 대표적인 오토게임 아닌가? PC방 가면 아저씨들이 뭐 USB 같은 거 막 꼽아가지고 뭐 자동으로 뭐 저거 막 파밍 같은 거 하고. 하스스톤이 PC방 점유율 52, 60, 와. 저 때가 한국 MMORPG의 전성기? 와우 이전. 저 때는 저런 그래픽의 게임들도 사람들이 재밌게 했어요. 뭐 있지? 프리스톤 테일. 와, 프리스톤 테일 아직도 돌아가? 서버가? 와우가 이 게임 베껴서 나온 거예요. 지금도 RVR은 이 게임 따라온 알비온의 알비온. 내 방송 애청자 한 명 있었거든? 걔가 나랑 마지막 알비온 같은 길드 한 다음에 사라졌어. 그러니까 알비온도 취향에 맞으면은 못 빠져나올걸? 그 게임이 그러니까 빠지면은 좆되는 게임인 게 딱 느껴지더라, 알비온은. 알비온도 오래 했었나 내가? 저기 디아 나오기 전에 오래 잠깐 맛봤었지? 아, 근데 게임 진짜 괜찮아, 알비온. 한 달 좀 못했을 거야. 헌팅 당한 거는 해결됐어요. 사냥 당한 거는 그 저격하던 새끼가 내 거 유튜브 오더니 어? 너 도타2 했었냐? 나는 도타2 플레이어는 죽이지 않아 하면서 갑자기 이 새끼가 나 죽이던 새끼가 갑자기 막 템이랑 이런 거 주고, 그래서 내가 막 아 따고 따고 막 하면서 막 중국 몽골 외치면서 비굴하게 삼천도에 구려 비굴하게 무릎 꿇었잖아. 근데 그거보다는 저거야. 막 길드 막 운영하는데 막 세금 얘기 나오고 막 하다 보니까 짜증나가지고 그 약간 좀 어떻게 보면 핑계긴 핑계인데 게임 더 하면은 뭔가 좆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알비온 계속하면은. 솔직히 뭐 길드 세금은 좀 핑계긴 한데 그거 이제 명분 삼아가지고 접었지. 아, 게임이 재밌어. 알비온이 존나 재밌었어. 아까 얘기했잖아요. 인생 좆되겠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런 게임은 갓게임이에요 보통. 알비온을 접은 가장 큰 이유는 저거예요. 내가 알비온에 빠지면은 디아포가 나올 때 내가 과연 디아포를 재밌게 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접었어. 근데 그거 생각해보면은 알비온 계속 해도 됐었어. 진짜 이거 개쫄깃하다 진짜. 이거 진짜 내가 POE 하코하면서도 그렇게 이제 손발이 막 벌벌벌 안 떨리고 이러는데 여긴 들어가면은 유저 대 유저랑 싸우는 거야. 솔직히 저 때 알비온 할 때 불편한 거 하나도 없었어. 나 이제 방송한다고 하니까 막 아이템 같은 거 외국인들도 막 와서 지원해주고. 아직도 기억나네요. 중국인 한 명이 와가지고 아, 너의 방송을 봤는데 너는 중국에서 먹힐 얼굴이다 막 하면서 극찬을 하고 가더라고. 씨발 새끼 템이나 주고 가지. 그래 디아도 디아지만 결정적으로 이제 접어야 된다라는 제가 생각이 들게 된 게 망게임이에요. 한국에서 인지도가 너무 없어. 너무 너무 씁쓸한 얘기죠. 제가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방송하면서 게임이랑 이런 걸 다 해봤잖아요. 제가 재밌어 한다고 다 좋은 게임이 아니에요. 야, 그게 재밌는 거야. 게임하면서 희노애락이 있는 게 좋은 게임이야. 내가 오늘 아침에 진짜 인간 혐오랑 이런 거 느꼈잖아. 그 롤은 좋은 게임이야. 내가 사람들을 족간이라 부르면서 막 저주하고 막 그럴 수 있는 게임이 좋은 게임이야. 알비온은 내가 내 중국인한테 무릎 꿇은 거는 존나 쪽팔리긴 한데 어쨌든 살아남기 위해서 내 무릎을 꿇고 비는 게 그게 뭐 이제 방송하면 쉬운 건 아니거든. 자주 나오는 장면이 아니거든. 그런 이벤트들이 계속 생겨. 알비온은 좋은 게임, 재밌는 게임에도 불구하고 망게임이 망게임. 힘들어요, 한국에서. 그 너무 아쉬워요. 폴아웃 76도 재밌는데 망게임. 와우하코는 내가 저거 미오미오 방송을 가끔 한 번씩 보는데 들어갈 때마다 이제 캐릭터가 바뀌어 있어. 걔 지금 방송 안 하고 있나? 14호기래, 14호기. 이 정도면 하코를 하면 안 돼요. 뭐 도적도 하고 전사도 하고 막 이랬는데 맨날 캐릭터 바뀌어 있어. 내가 하코를 하면은 저렇게 두 마리 있는데 돌진 안 박아요. 무조건 한 마리 한 마리씩 해. 그리고 난 파티도 안 할 거야. 아, 찍먹 못해요. 저는 이제 와우 하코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었는데 아까 1골에 500원? 300원? 그 얘기 듣고 아, 그 정도면 갓게임입니다, 여러분들. 지금이라도 한번 시작해보시죠. 저는 하지 않습니다. 저는 하지 않지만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. 돈미세가 난 안 한다니까. 야, 뭐 돈미세야. 안 한다고 나는. 시스템이 절대 유지가 안 돼. 애초에 그렇게 대규모 이런 레이드를 해야 되는 게임인데 하코면은 절대 유지가 안 돼. 불가능해. 그거를 끝까지 할 수 있는 애들은 진짜 외국에서 밥 먹고 와우만 하는 그런 외국인들만 가능한 거야. 한국에서 완료했다고 벌써? 검둥 다음에 어디냐? 안퀴냐? 검둥 다음에 뭐 있지? 안퀴 다음 낙스잖아. 쉽지 않을걸? 그거 기다려야지 어떡해. 템 맞출 때까지. 그게 너무 싫어요. 20인 막렘에서 오시리안 수정 클릭 안 했다가 메인탱 대가리가 한 방에 터졌어요. 그 친구는 수정 클릭을 왜 안 했을까요? 일반 서비였으면 그런 의문이 들었을까? 근데 하코면은 그 메인탱이 대가리 터질 때 그 생각이 계속 든다고. 아, 그 친구는 왜 수정을 클릭 안 했지 하면서. 결국 믿음이랑 신뢰로 그걸 해야 되는데 이미 한국에서는 그런 팀 단위로 움직이는 것보다 골파수로 운영되는 게 지금 거의 대부분이고 쉽지 않을걸? 저는 와우 진짜 좋아해요. 불성에서 거의 한 만골 주고 용표까지 먹을 정도로 클래식도 많이 즐겼고 와우를 진짜 좋아하는데 결국 와우 안 하게 된 계기는 저거야. 와우를 더 하다가 진짜 방송이 터지겠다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와우 뷰어수가 너무 안 나와. 쉽지 않아. 그게 내가 차라리 그냥 어느 정도 돈 쓰면서 현질하면서 하면 좀 편하게 편하게 갈 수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. 하코레이드 사람들 와서 보는 건 외국 사람들까지 다 와서 보는 걸걸? 외국 사람들까지 와서 보는 거야. 저 한국 사람들만으로 그 정도 인원이 안 나와. 그 와우가 좀 힘들어요, 저는 방송하기가. 하여튼 뭐 와우는 여러모로 조금 여건상 못하는 것 같아요. 그 내가 하려고 했던 게 혜미님이 하자고 꼬셨을 때 내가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혜미님이 도망쳤어. 와우를 너무 하기 힘든 이유는 이거예요, 돈. 내가 클래식 하면서 와우 클래식 불성에서 하면서 너무 힘들었던 게 나는 현질을 안 한다는 그 주의가 있으니까 내가 뭔가 이거 돈을 다 벌어서 골드를 벌어서 이제 템 경쟁을 해야 되는데 지갑 전사들이 이길 수가 없어요. 못 이겨, 이길 수가 없어. 저는 시간 빌리에이치라서 돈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. 아니 나도 쓸 수 있지. 나도 쓸 수 있지. 근데 스트리머로서 그 용납이 안 된단 말이야. 야, 마피? 나 1일차, 2일차에 나 가질 수 있어. 아, 그런 식으로 하면 가질 수 있지. 공정한 게임이 안 되는 거야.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랑 만약 와우 하코를 해가지고 같이 한다고 칩시다. 만약 그 레이드에 실패해가지고 전멸이 났을 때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금까지 보여주지 못한 저의 추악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. 저는 시청자들한테 쌍욕을 하고 싶지 않아요. 진심으로 하는 얘기예요. 저도 사람이라서 제가 어떻게 반응할지 알기 때문에 그냥 안 하는 거야. 아예 그냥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, 와우 하코를. <laughs> 모남 나오라고? 아, 저런 누나들이 같이 사냥해줘? 진짜? 그냥 가시면 돈 들잖아, 그거는. 근데 결국 모바일이고 사냥하는 거면은 저렇게 안 될 것 같은데? 저는 개인적으로 동탄인으로서 동탄의 이미지가 왜 이렇게 손상된지 잘 모르겠어요. 동탄은 결코 그런 도시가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있어요. 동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전 내놓고 막 이렇게 다니는 유부녀들도 없을 뿐더러 절대 그런 도시가 아니에요. 아니, 왜 동탄의 이미지가 이렇게 되는지 아니, 말도 안 되는 소리야, 그게. 아, 동탄 미시룩은 뭐 있긴 있더라. 나는 내가 몰랐는데 저기 안경집 사장님이 한 번은 술 먹다 얘기해 주더라고. 아, 선생님 잘 모르는 것 같던데 저게 미시룩이라고 하면서 보니까 비슷하긴 하더라. 야, 동탄 범죄율 1위는 너 씨발 미쳤냐? 감히 우리 아름다운 도시 동탄을. 야, 지랄 no no해, 제발. 제발 지랄 no no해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. 밖에 저렇게 돌아다니면 내가 집에서 술 먹겠냐? 밖에 나가서 술 먹지? 내 집에서 먹겠어? 알배추 뜯으면서? 제발 집에서 드세요. 잡혀가면 제가 밖에 나가면 뭐 나쁜 짓을 합니까? 왜 잡혀가죠? 나는 술만 먹는다는 얘기를 했는데 제가 왜 잡혀가야 되죠? 저도 전과도 없고 깨끗하게 살았어요. 지금까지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. 아니, 험상궂지도 않아요. 실제로 보면 사람들 다 인물 좋다고 그러고 저 뭐 그렇게 나쁘게 살지 않았어요. 왜 내가 잡혀간다는 거지?
실제로 보기엔 귀엽긴. 왜 네가 뭔데 날 평가해? 한남아. 막장이다. 먹고 자자. 아, 오늘 아우 야, 귀 아파하느라고 오빠들 머리 아파. 아, 몸이 안 좋은 것 같아. 유리가면 내일 보도록 하죠. 뭔가 좀 타이밍을 놓친 것 같아. 지금 유리가면 보면 안 될 것 같아. 지금 소주 한 잔 남았는데 유리가면 보면 재밌겠니? 내일 출장인데 그건 네 사정이고. 누가 내일 출장 가래? 아니 출장 가서는 뭐 휴대폰 못 보나? 볼 수 있지? 출장 가서도 모텔에서 휴대폰 켜고 보면 되지.
유리가면 싶으면 내 이 녀석.
어허. 저는 그 대원의 컨텐츠를 돈으로 막 그렇게 사고 팔고 하지 않습니다. 3, 4일에 하나 올라오면은 한 1년 있다 보면은 많이 올라올 것 같은데 한 1년만 참을까? 1년 참아도 완결이 안 날 텐데. 아, 저는 다 봤어요. 여러분들 때문에 그런 거죠.
오랜만에 유튜브에 올라온 아기 공룡 둘리 풀영상 봤네요.
와! 와! 여리 봐도 저리 봐도 야, 80년대도 기술력 좋았어. 무슨 소리야. 우리는 박잔디의 닭 노란의 호스팅은 취소다. 자, 좋은 콘텐츠 보시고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디아포는 내일 다시 한번 용기를 갖고 할 수 있으면은 다시 한번 해보는 걸로. 모르겠다. 근데 내일 일단 3패종이 얼마나 빨리 끝나냐가 중요할 것 같다. 어쨌든 내일 방송은 3패종으로 먼저 시작할 겁니다. 자, 좋은 콘텐츠 보시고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뿅. I found your YouTube. <laughs> 왜 유튜브 왜 찾아? 찾지 마. 도쿄 가지 마. 어? I don't kill 도타! 도타! 아, 도타! 아, do you know 도타? <laughs> 아, do you know 도타? I am famous Dota 2 player. 야, 도슬람끼리 또 이걸 안 죽인다고 또. 아. Do you know Amrip Sniper? 왜 안 죽냐고? 저땐 젊었으니까.